안녕하세요. 온리뷰 아트토이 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부다덕입니다. 합성 이렇게. 합성 이렇게. 아, 포크를 갖고 왔어야 되는구나.
아, 맞아.
센스가 없었네.
아, 빨대라도 어떻게 좀 꽂아볼까? 빨대라도 이렇게.
하나만 하면 이상하지 않겠어요?
아, 그렇죠. 약간 욕한, 욕하는 것 같네요. 예. <laughs> 자, 어, 오늘 가져오신 우리 작품은요?
<laughs> 울버린 베어브릭 사백 퍼센트요.
아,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영웅 중에 한 영웅이거든요.
하고
아이언맨 일 번, 이 번이 울버린.
아이언맨 좋아하는 거는 뭐 플레이보이라서 좋아하시는 건가요?
아, 제가요? <laughs> 아, 일단 뭐 남자가 원하는 모든 걸 가지고 있지 않나요?
<laughs> 아, 플레이보이라든지.
어, 정말 엄청난 <laughs> 아니, 그 있어요.
<laughs>
<laughs> 엄청난 부와 엄청난 그 아이큐.
아, 좋죠.
아, 그리고 뭐 울버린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는 누구나 남자들라면 누구나 그 내면에 강함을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라고 봐요.
음.
사춘기 소년의 내면을 형상화하면 이게 울버린이 아닐까 싶어요.
아, 이번에 이 베어브릭을 소개하려고 했던 거는 뭐 엑스맨 원작 코스튬을 입고 있는 베어브릭이지만은 이번에 로건도, 그러니까 휴잭맨이 이제 마지막 박수 칠 때 떠나라고.
우리 잭맨이 형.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떠나 보내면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원작이랑.
음, 울버린 그 자체.
네.
사실 그분이 아니었으면 제가 울버린을 이렇게 좋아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사실 영화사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 히어로 영화의 돌풍을 만든 건 엑스맨 시리즈 때문이거든요.
맞아, 맞아.
그게 시작이에요. 울버린 외전은 뭐 아까 다 보셨다고 했지만 저는 사실 다 별로였거든요.
아, 그래요? 전 다 재밌게 봤는데.
보고 나서 너무 억울해가지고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 중간에 다, 다 욕하는 부분이 그 데드풀, 실제 지금 데드풀 역할을 하고 있었던 그 배우가 지금 이 울버린 외전에도 데드풀로 나오거든요.
어, 왜요, 왜요? 음,
입 먹고 뭉뭉뭉 하게 나오는데 뭐 그런 거부터 해서 좀 많이 못 살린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번에 로건 같은 경우는 왜 진작에 이렇게 안 만들었을까?
아,
청소년 영화 관람에서 벗어나고 이제 십팔 세로 넘어가니까 막 나오는 거예요.
어?
이건 성인용이거든요.
아, 막 나온다 하면은 폭력과 섹스와
네, 그쵸. 섹스는
<laughs> 베어브릭 소개도 좀 해주셔야죠.
아, 네.
네.
흥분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우리 울버린에 너무 빠져가지고. 예.
<laughs> 이거는 이천십사 년도 이월에 발매했어요.
어.
이제 이게 나오고 나서 뭐 사이클롭스나 이런 것들이 나왔었는데 뭐 영화, 네, 근데 안 갖고 왔어요.
어. 어, 사이클롭스도 있어요? 예, 베어브릭으로?
네.
어.
발매했을 때가 가격이 칠천백사십 엔. 얼마 안 했어요.
음. 어, 그럼 만 원 정도?
십만 원 정도.
아, 십만 원 정도?
네네.
네네.
지금은 뭐 한 삼백 불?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에 비해서 데드풀은 그때 제가 데드풀 편에서도 이거 사라고 사라고 사람들한테 얘기했었던 건데 데드풀은 지금 뭐 칠백 불에서 구십, 구백 불까지 넘었거든요.
우와.
엄청나죠?
역시.
네, 전 투 나올 때까지 계속 갖고 있어야지.
아.
영화에서 사람들이 제일 얘기 많이 했던 거, 왜 원작 코스튬을 한 번도 안 입히냐 했던 건데 소화하기 힘든 디자인이지 않았을까, 휴잭맨 아저씨도.
음. 그럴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이거 모르고도 보면 그 울버린 느낌이 아닌 것도 같아.
아, 그래요?
영화 울버린에서.
아, 그쵸. 네, 원작이니까.
네. 네네.
칠십사 년도 시월에 처음으로 나, 등장했어요.
아, 칠십사 년도 시월이면 나랑 동갑이네?
아, 진짜요?
네.
어.
오, 나랑 친구 아니야. 와우. 아, 근데 괜히 나이 깠나?
근데 뭐 이런 정보들은 제가 사실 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아는 것처럼 저를 되게 많이 그렇게 많이 높게 봐주시는데 백과사전이 있어요.
네. 네네. 아, 마블 백과사전이 있구나.
네, 이게 A부터 알파벳 A부터 Z까지 해가지고 설명들이 쫙 간단하게.
아, 어, 궁금하다. 한글화 돼 있는 거네?
네, 한글화도 있는데 한 페이지만 펴볼까요? 누구 보고 싶어요?
네네. 저, 전 당연히 아이언맨.
아, 캐릭터 설정부터 해가지고요.
옛 사랑들까지 나와.
<laughs> 역시 이런 걸 먼저 보시는구나.
와, 대박이다. 네. <laughs> 아, 저 되게 미국 여성 좋아하거든요.
아, <laughs> 알파벳 이거는 사만 원.
<laughs> 얼마예요, 이거? 와, 생각보다 얼마 안 하는데?
책 무게나 컬러에 비해서는 사실 비싼 가격은 아니죠.
네. 아, 이거는 진짜 탐난다. 이거 마누라한테 사달라고 해야겠다.
영화가 원작은 아닌데, 그러니까 어쨌든 별개의 세계관이지만 원작을 알고 영화를 봤을 때랑은 좀 다르거든요. 하고 싶은 메시지도 다르고,
아, 또 이해하는데 또 접근하는 방법이 좀 다를 수 있고.
네, 마, 그러니까 숨은 장치들에 대해서도 많이 보여요. 뭐 제가 얘기한 것도 있고 수많은 것들이 더 있지만은, 어?
아,
저게 저기서 나왔네라고 하는 그런 부심도 생길 수 있고요.
아, 맞아, 맞아.
네.
영화를 봤는데 영화가 재밌었다로만 함축되는 게 때로는 아쉬울 때가 너무 많아요. 리마인드 하긴 너무 좋다. 아, 근데 이게 오늘 이런 건 뭐예요, 이런 거?
네, 네. 올드맨 로건이라고 있어요. 이게 영화 원작이에요.
아, 이번 영화의 원작?
네.
한글화돼 있네, 이것도?
한글판이죠.
우와. 어, 얼마예요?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네.
어, 탐난다.
포스터도 있는데 원작들에 대해서랑 이제 여러 가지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네.
그냥 하나만 보고 좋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여기 보시면 이제 캡틴 같은 경우는 이제 해골로 되어 있죠.
음.
원작과 영화에 대해서 약간 비교 차원으로 제가 짤막하게 좀 짚고 넘어가면, 영화에서는 이제 찰스 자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찰스 자비에랑 이제 같이 행동을 하지만은 마, 만화책 원작에서는 이제 호크아이랑 같이 다니고요. 뭐 이제 빌런이 지배하는 시대 이런 것들은 다 비슷해요.
음.
코믹스 원작이랑 포스터를 시청자분들한테 선물로 드리려고 제
아, 아, 이거 그러면 부다동님이 개인 돈으로 지금 선물하시는 거예요?
아, 그 이런 거는 뭐 줘야죠.
와, 이거 대표님이, 대표님이 하나 쓰세요, 대표님. <laughs> 이번에 이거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댓글 이벤트로 하실 거 아니에요. 삼행시 어떠냐고, 울버린 삼행시 어떠냐고 하시던데.
좋다.
울면 안 돼, 버, 버리면 안 돼,
뭐 있을까? 뭐 있을까? 뭘? 린.
린, 린치 당하고 싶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되게 어렵다. 삼행시 괜찮을까요?
네.
둘 다?
아, 페이스북, 유튜브 둘 다 댓글로 여러분들 삼행시, 울버린 삼행시에서 여러분들 당첨되신 분께는 이 두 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다동님이 직접 고르실 거예요?
아, 삼행시?
네.
괜찮을까요? 네, 제가 고를게요, 제가.
직접. 좋습니다. 부다동님이 직접 골라서 당첨되는 그 순간을 여러분들, 아, 있어, 있어, 왜 없어.
아무도 없으면 어떡하지?
다 있어. 지금 일단 내가 힌트 줬잖아, 또.
<laughs>
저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네, 자, 온리뷰 아트토이 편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